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최지연, 장지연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아, 오늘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죠?
자, 오늘 경기에 나서는 두 팀의 전력차가 거의 없습니다. 박빙의 승부가 예상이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축구팬들이 오늘 경기를 더 기대하고 있는 건데요.
맞습니다. 아, 이렇게 긴장감이 부여되는 경기는 실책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토트넘 홋스퍼입니다. 자, 전통적인 사삼삼 포메이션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감독이 어떤 생각으로 나온 걸까요?
네, 오늘 전형은 뭐 기본적으로 윙포워드들이 자기 위치에서 개인 전술을 통해서 크로스 공격을 주로 하겠죠. 어, 결국은 뭐 터치라인 플레이가 중요해졌어요.
오늘 경기를 치르는 첼시입니다. 오늘 감독은 일단 포백을 세웠고요. 아, 다이아몬드 같은 중원을 만들었고 투톱은 또 넓게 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 사사의 다이아몬드 운영에서 투톱이 저렇게 넓게 벌어지면서 어, 공격형 미드필더가 뒤로 처지는, 네, 실질적인 원톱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거의 유사한 전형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군요. 토트넘 홋스퍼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알더웨이럴트, 줄 곳을 찾는 손흥민. 좋은 공격 기회.
자, 괜찮습니다. 아, 흐트러진 수비 라인을 다시 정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벤 데이비스. 이 정도 반칙이면 옐로 카드는 아니고요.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케인! 탕구이 은돔벨레, 벤 데이비스, 태클 아스필쿠에타, 캉테, 은돔벨레. 자, 손흥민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공 잡는 윙크스, 벤 데이비스. 아, 크로스 타이밍, 주마, 윌리안. 토트넘 호스퍼 오늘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고 있죠. 자, 전력을 다한다면 충분히 상대를 꺾을 수 있습니다. 은돔벨레, 공 잡는 은골로 캉테, 다시 넘겨줍니다. 리스 제임스, 열렸죠? 슛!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어느 위치에서는 제 몫을 해주는 손흥민. 첼시 선수가 반칙을 범하는군요. 조르지뉴 움직입니다. 델리알리, 작전상 다시 한번 키퍼에게 넘깁니다. 허슨 오도이, 다빈손 산체스, 중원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커트 주마의 태클, 윌리안, 리턴 패스, 공 잡는 조르지뉴. 인저리 타임 삼 분입니다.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벤 데이비스, 코바치치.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아, 첫 득점을 관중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양 팀이 전반전 내내 공방전을 펼쳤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동점. 자, 어떤 팀이 오늘 승리를 거둘지 예측하기 힘들군요.
그렇습니다. 정말 한치의 양보도 없는 정면 승부를 벌이고 있어요.
네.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즐거운 경기가 되고 있고요. 후반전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전반전엔 좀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이었는데 기억에 남는 장면도 부족했고요. 후반전은 좀 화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전반전 양팀 모두 약간 탐색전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경기가 이제 후반에 또 불이 붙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윌리안. 손흥민 공 잡습니다. 델리 알리입니다. 좋은 기회. 자, 아스필리쿠에타, 윌리안, 태미 에이브러햄, 코바치치, 델리 알리인데요. 탕구이 은돔벨레. 아, 패스 좋네요.
자, 넘겨줘야죠.
데이비스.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문전으로 크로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공 나갑니다. 골킥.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now is number twenty-two.
첼시가 선수를 교체합니다.
오늘 경기 현재까지는 미드필드 싸움만 너무 치열했습니다. 경기의 템포도 상당히 느리고 슈팅이 너무 적어서 관중들이 지금 짜증이 좀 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양팀 모두 상대를 너무 의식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지루한 패턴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흥민, 토트넘의 공격,
자, 이제 올려야죠.
정확한 크로스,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풀리시치, 팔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 분 남은 상황에서 과연 극적인 골을 만들 수 있을지, 오늘 같은 분위기라면 한 골을 만들어내면 승리까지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에이브라햄, 크리스천 풀리시치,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에이브라햄, 자, 패스 플레이가 상당히 좋군요. 때려야죠. 슛! 골키퍼 막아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심이 휘슬 불면서 경기 종료입니다. 영 대 영. 아, 오늘 양팀 득점이 없습니다. 영 대 영으로 된 경기, 흥미진진한 경기도 많죠. 오늘은 아닙니다. 네, 오늘은 참 인상적인 플레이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열렸죠. 슛! 선방입니다.
아, 정말 좋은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자, 패스 플레이가 상당히 좋군요. 때려야죠. 슛! 골키퍼 막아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